밝게 빛나는 에메랄드부터 생기를 머금은 자연까지 세상 모든 자연을 상징하는 색, 초록색. 초록색은 자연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는 색입니다. 식물은 광합성을 위해 엽록소를 지니고 있어 초록색을 띠는 경우가 흔합니다. 또 많은 동물은 이 식물에 숨기 위해 초록색을 띠고 있죠. 초록색은 빨강, 노랑과 함께 사용되는 신호등 색이기도 합니다. 빨간색과 노란색의 경우 사람의 눈에 잘 띄는 파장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초록색은 그렇지 않은데요. 빨간색과 더불어 초록색 전등은 십구 세기부터 비교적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초록색은 빨간색과 선명히 구분되기도 했죠. 때문에 둘은 신호등의 색깔로 채택됐습니다. 이후로 사람들은 초록색을 위험을 뜻하는 빨간색과 반대되는 의미로 사용했는데요. 덕분에 초록색은 현재까지 안전 또는 승인의 의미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초록색을 뜻하는 그린은 중세와 고대 영어 단어인 green에서 유래했습니다. 이는 풀을 뜻하는 grass, 자란다는 뜻의 그로우와 같은 뿌리를 갖고 있죠. 고대 이집트에서도 이와 유사하게 초록색을 사용했습니다. 자연이 가진 재생과 재탄생의 의미를 담았죠. 특히나 수확과 작물의 색과도 연결되며 번영과 풍요를 뜻하는 긍정적인 의미로 자주 활용됐습니다. 높은 지위를 지닌 이집트인들의 무덤에선 녹색 팔레트 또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생명, 건강의 의미로 영원한 생을 믿던 이집트인들에게 죽은 사람을 진짜 죽음으로부터 보호한다는 의미를 가졌습니다. 또 이집트인들은 바다를 종종 강한 녹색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는 고대 그리스도 마찬가지였는데요. 그리스에선 녹색과 파란색이 종종 같은 색으로 여겨졌습니다. 때문에 같은 단어가 때로는 바다의 색으로 또 때로는 나무의 색으로 표현됐습니다. 초록색은 또한 이슬람교의 상징색이기도 합니다. 사막지대가 많던 이슬람에서 자연의 색인 초록색은 번영 그리고 낙원을 의미했습니다. 이는 곧 무함마드의 깃발색이 되었고 현재까지도 이슬람 국가들의 상징색으로 자리잡아 국기 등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이유로 서구 사회에서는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기도 했죠. 십이 세기부터 서양에서 녹색은 악마나 독성을 지닌 생물과 시각적으로 얽히기 시작했습니다. 학자마다 다양한 이유를 내놓고 있지만 가장 유력한 것은 종교적인 문제입니다. 십이 세기를 전후하여 십자군 전쟁을 비롯 무슬림과 기독교 사이에 반감이 고조되었는데요. 이에 따라 무슬림의 상징색인 초록색이 서구 사회에서 악한 의미가 더해졌단 겁니다. 이는 오늘날까지 이어져 독이나 마녀 등의 이미지와 같이 초록색을 연관짓기도 합니다. 중세사회에서는 순수함을 추구하며 여러 물질을 섞어서 사용하는 것이 금기시 되었습니다. 연금술사 같은 직업에 대한 불신도 컸죠. 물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중세 예술에서 색을 섞어 사용하는 혼색은 금기 대상이었습니다. 때문에 중세 미술의 색은 섞이지 않은 색감 덩어리로 보일 때도 많습니다. 녹색은 노란색과 파란색의 조합으로 만들어지는 색입니다. 때문에 중세 그림에서 녹색을 사용하는 것은 어려웠죠. 우리가 중세 그림 속에서 초록색을 찾기 어려운 이유이기도 합니다. 혼색에 대한 금기가 잦아들기 시작한 것은 르네상스 초기인데요. 이 시기 예술가들은 여러 색의 조합을 통해 색감을 풍부하게 만드는 것을 연구했습니다. 더불어 화가들은 노란색과 파란색을 섞은 초록색도 자유롭게 사용하기 시작했죠. 르네상스 시기 옷의 색깔은 한 사람의 사회적 지위와 직업을 나타냈습니다. 세탁과 햇빛에 강한 녹색 염료를 구하기 어려웠던 당시 초록색으로 염색된 옷은 귀했습니다. 때문에 상인, 은행가 등 상류층만이 그 옷을 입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진 모나리자 또한 초록색 옷을 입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점에서 착안해 모나리자를 상류층 여성으로 추측하고 있죠. 하지만 이 당시에 만들어진 초록색 염료는 쉽게 착색되거나 발색이 좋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이 시기 초록색으로 그려진 작품들에선 시간이 지나며 색이 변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에는 초록색을 알아보기 힘든 모나리자의 옷 또한 대표적인 예죠. 십팔 세기에 접어들며 합성 색소와 염료가 개발됩니다. 덕분에 이전보다 안정적으로 초록색 염료를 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시기 낭만주의 화가들을 비롯한 예술가들 사이에서 초록색은 자연스러움과 편안함을 담아내는 중요한 색으로 여겨졌습니다. 특히나 산업혁명 시기 기계와 뿌연 연기와는 대비되는 자연의 생기를 표현하는 색으로 탁월했죠. 하지만 초록색은 동시에 죽음의 색이기도 했습니다. 천칠백칠십오 년 스웨덴의 과학자 빌헬름 셸레는 우연히 초록색 물질을 발견합니다. 이 색은 가공법도 싸고 쉬운 데다가 변색이 되지도 않았습니다. 셸레는 자신의 이름을 따 셸레 그린이라 이름 붙였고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염료는 곧 마네, 터너 등 당대 화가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었죠. 쉽게 변색되지 않으면서도 독특한 느낌을 주는 이 색은 많은 사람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결국 그림뿐만 아니라 벽지, 심지어는 음식의 색소로도 활용됐습니다. 하지만 곧 참사가 발생했죠. 집에서 사망한 사람들의 벽지색이 셸레 그린이거나 셸레 그린 가루를 흡입한 소녀가 사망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셸레는 이 색깔을 비소를 연구하던 중 우연히 발견했는데요. 비소는 독성이 있는 물질로 현재에는 살충제, 농약 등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셸레 그린은 비소가 가진 강한 독성을 가지고 있었죠. 문제는 셸레 그린이 당대 가장 유행하던 염료였다는 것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당시 일주일 동안 생산되는 셸레 그린은 영국에서만 이 톤에 달했습니다. 사람들의 증언이 잇따랐지만 염료 제조업자들은 본인들의 이익을 챙기기 위해 이를 반박했습니다. 판매량이 급감했지만 계속 판매되었고 천구백육십 년대에 들어서야 비로소 사용이 금지됐죠. 이천팔 년 이탈리아의 한 연구소는 나폴레옹의 사망 원인을 연구했습니다. 그 결과 나폴레옹의 머리카락에선 현대인보다 약 백 배가 넘는 양의 비소를 발견했죠. 학자들은 나폴레옹이 유배당했던 세인트 헬레나 섬의 집이 셸레 그린으로 가득 찬 점을 지적했습니다. 세계를 호령하던 나폴레옹은 결국 이 초록색으로 인해 생을 마감했다는 것이죠. 많은 학자들은 셸레 그린을 세계에서 가장 위험했던 침묵의 살인자라 부르기도 합니다.
십구 세기 후반 들어 예술가들은 단순히 자연을 모방하는 것을 넘어 특정 감정을 창조하기 위해 초록색을 사용했습니다. 미국의 예술가 휘슬러는 회색과 녹색을 섞어 때로는 고요한, 또 때로는 폭발적인 감정들을 작품에 담았습니다. 십구 세기 후반, 색 이론에 대한 체계적인 연구 또한 예술가들에게 중요한 영감이 됐는데요. 빨강과 초록이 서로 보색 관계를 이룬다는 점에 착안해 예술가들은 여러 실험을 펼쳤죠. 빈센트 반 고흐의 밤의 카페가 대표적인데요. 반 고흐는 이 작품에 대한 생각을 동생 테오에게 편지로 보냈습니다. 나는 끔찍한 인간의 열정을 빨강과 초록으로 담고자 했다. 어느 곳에서나 빨강과 녹색은 전투이자 반대이다. 고흐는 초록과 빨간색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고자 했죠. 이후 기술의 발전과 예술가들의 여러 실험 덕분에 초록색은 새로운 색감과 다른 의미로 재탄생했는데요. 덕분에 여러 현대작품 속에서도 초록색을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십 세기 후반에 들어서면서 레이저 기술의 발달과 함께 같은 전력으로 다른 파장에 비해 저렴하고 눈에 잘 띄는 초록색은 자주 활용됐는데요. 덕분에 미래를 다루는 많은 대중문화 작품 속에서 초록색은 미래적인 의미를 상징하는 색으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전히 자연을 상징하는 색으로 환경 집단을 비롯한 여러 이익 집단의 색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천십칠 년엔 색채 전문기업 팬톤이 올해의 컬러로 그리너리를 내세우며 다시 한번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팬톤의 색채 연구소장 리트리스 아이즈먼은 자연으로부터 영감받은 그리너리를 올해의 컬러로 선정하며 다음과 같이 말했죠. 현대인들은 스트레스 받고 긴장된 일상을 보낸다. 그리너리는 바쁜 일상 속 현대인들에게 희망을 상징한다. 어디에나 존재하며 생명력을 뽐내는 초록색. 여러분의 눈에는 어떻게 보이시나요?